할렐루야! 주 안의 형제요 자매인 사랑하는 안중교회 가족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또 주의 움직이는 교회로 살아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몸은 거의 칠십 퍼센트가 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감사를 선포하고 마음의 채널을 감사 모드로 바꿀 때 우리 몸의 물세포들이 춤을 추며 기뻐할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를 지내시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찬양을 올려드리시면 어떨까요? 찬양할 때 우리 영혼의 어둠이 떠나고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늘 평안과 감사가 물밀듯이 밀려들 것입니다. 교회는 공중 목욕탕과 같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영혼의 더러운 때를 미는 목욕탕 말입니다. 목욕탕에는 이제 락커에서 키를 받고 들어온 사람, 또 탕에 들어가 있는 사람, 목욕을 거의 마친 사람 등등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우리는 모두 연약합니다. 내 안의 연약함을 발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탕에 들어가 죄 씻음 받으면 영적인 정결함과 자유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다섯째 날입니다. 사순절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묵상하며 그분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에 동참하는 기간입니다. 우리는 고난을 싫어합니다. 꽃길만 걸어요 라는 말이 한때 유행어처럼 쓰이기도 했습니다. 살면서 마냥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길만 걸을 순 없겠지만 좋은 일만 생기기를 바란다는 걸 꽃길에 비유해서 언젠가부터 덕담처럼 주고받게 된 표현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꽃길이 아니라 예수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섬긴다고 해서 매일 기쁘고 행복한 일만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때로는 더 힘든 고난과 역경이 찾아오기도 하고 주님을 믿음으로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시련을 겪기도 합니다. 여행은 어디로 가느냐보다 누구랑 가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말이 있듯이 험한 세상일지라도 주님과 함께 간다면 염려할 것도 두려워할 것도 없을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이 있느냐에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이 세상 최고의 축복은 예수님을 믿어 죄사함 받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구원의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만드셨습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영생 천국을 소유한 것이며 하늘의 유업을 받는 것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에 보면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이 찬송가의 가사처럼 주님이 이끄시는 길 외에는 딴 길로 가지 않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 예수 그리스도께로 문 영혼들을 인도하는 복음의 길잡이가 되시길 바랍니다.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와 후원을 하고 계신가요? 전도와 선교는 하나님의 위대한 명령입니다. 어쩌면 땅끝은 타국 멀리가 아니라 내가 선 이 땅일 수도 있습니다. 아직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한 가장 가까운 가족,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이웃, 또 지인들에게 내가 만난 예수님을 삶의 이야기로 전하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섬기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삶이 전도가 되고 전도가 삶이 되어질 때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날 것입니다. 나와 우리 가족들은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고 있나요? 낙숫물이 바위를 깨트립니다. 마치 그것처럼 가족 구원이 더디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 반드시 응답됩니다. 저도 가족 구원을 위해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그 안타까운 마음과 간절한 심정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더 가족 구원을 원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십자가 사랑으로 섬기고 중보기도 하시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시간표에 정확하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힘을 내십시오. 개인적인 점검을 하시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생명 되신 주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마음을 성결하게 하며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하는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생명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음을 항상 기억하여 헛된 것에 또 가치 없는 것에 소망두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영적 분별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사 흔들림이 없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안중교회가 이 지역의 뭇 영혼들에게 예수님의 생명수를 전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 묻은 복음을 온유함과 십자가의 사랑으로 잘 증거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늘 항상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사랑의 왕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